아주아주 배고픈 애벌레의 숨바꼭질 놀이 초원 동물. 햇볕을 가려주는 풀숲 그늘에서 누가 쉬고 있나요?
만들 수 있어요.
장꾸러기 아기 사자가 편히 누워서 뒹굴뒹굴.
쭉쭉 생각이 쑥쑥 탱탱 아이플레이.
<clears throat> 잔잔한 물웅덩이에서 누가 온종일 물놀이하나요?
친구가 지금 바닷가에 놀러 왔어요.
행복한 하마 가족이 신나게 수영하며 첨벙첨벙. 높이 솟은 나무 꼭대기에서 누가 닿을 수 있나요?
하는 거 보니까 몸에 연가시가 있는 게 아닐까요?
키다리 기린이
뒤에는 바다거든요.
기다란 목을 위로 쭉.
놀러 가면은 막
해질녘 흙먼지 날리는 들판을 누가 돌아다니나요?
또 사람들이 이렇게 공격 자세를 취하는 게 아니라
다정한 코끼리 가족이 조용히 어슬렁어슬렁. 하늘에서 반짝이는 별들을 누가 올려다보나요? 아니에요. 다시 찾아봐요.
그 사마귀 친구 급하게 여기 스튜디오 연구실로 데리고 왔는데요.
여기에도 없어요.
바다가 아닌
찾았다 애벌레 모두 잘 자요.
빠져나오는지 볼 겁니다. 와, 연가시 무시무시한 와, 배도 움직이더라고요.
끝. 끝. 초원에서 신나는 숨바꼭질 놀이를 해요. 손가락 길을 따라가며 초원을 탐험하고 플랩을 열어 숨어 있는 동물들을 찾아보세요. 끝. 끝. <laughs>
자, 지금 에그 박사가 일단은 여기 올라갈 수 있도록 풀 같은 걸 넣어놨거든요. 도대체 어떻게 연가시가 생기고 어떻게 나오길래?